아, 저는 음, 호스로 안 빼고 비닐로 하거든요. 근데 어, 아유 그러니 힘들지 하는 사람도 있는데, 그냥 호스로 빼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는 게 아니고요. 음, 뭐 그 사람들은 그리 현명할 수도 있고 이렇게 뭐 그렇죠. 근데 저는 좀 안 좋게 보거든요. 왜 그러냐면 그 호스를 깔아 놨다가 다음 연도에 과연 그걸 세척을 해서 다시 꽂을까? 제가 산에 신보러 다닐 때 이렇게 보면 고로쇠 호스가 산에 그대로 깔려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대로 깔아 놨다가 그대로 꽂고 빼고 그대로 꽂고 빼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. 뭐 그냥 제 생각이에요. 그 사람들이 현명할 수도 있고, 그죠? 이거 비닐로 하면 산 전체를 돌아다녀야 되고 수거하러, 그리고 힘이, 그러니까 배로 들죠, 배로. 그리고 산 꼭대기서 저기 마을, 저기가 마을인데 거기까지 짊어지고 차가 들어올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가야 되고, 뭐 그런 것 때문에 힘이 들죠. 그리고 저것도 있어요. 그냥 음 이것도 근데 제 생각이에요. 그냥 제 생각이고, 그냥 아무 그냥 뭐 제 생각인데, 그 작목반에서 수액을 받아서 살균 처리를 해서 이렇게 나가면은 그렇게 나간다고 해요. 그런데 그 그냥 정말 제 생각인데, 뭐 그게 깔끔하고 물이 오래 가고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달라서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살균 수액, 가래 수액을 저는 주로 하는데, 이 살균 처리를 하면 모든 영양소가 그남 좀 몸에 좋은 그 성분도 많이 훼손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뭐 막걸리를 생각하면 막걸리도 뭐 이런 게 있고 뭐, 뭐 생막걸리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생, 뭐 그 면으로 면 뭐 면으로 걸르고 뭐로 걸르고는 하지만 뭐 약간의 뭐 조금은 들어가겠죠, 부속물이. 그렇지만 음 나는 그 그대로 수액 받은 그 자체에서 웬만하면 그대로 보내는 게 제 생각에, 그러니까 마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. 그냥 뭐 그 살균 처리 이런 거 말고 그냥 생으로. 그래서 그냥 뭐 뭐 그게 내 고객들이 그냥 뭐 아이 그래도 살균 처리가 좋지 무슨 소리를 해 하고 대부분이 그러신다고 하면 뭐 기계 하나 사는 거야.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살만하죠. 근데 편하고. 근데 저는 그냥 제 그냥 제 나름의, 원래 그 산에 다니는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똥꼬집이라는 게 있거든요. 똥꼬집일 수도 있죠 뭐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이 영상이 올라갈까요? <laughs> 하여간에 오늘도 수고들 하십시오.